우리 구주 예수님의 보혈을 이 시간에 묵상합니다. 생각합니다. 또 그 보혈의 공로를 인하여서 하나님 앞에 기쁨의 찬양의 제사를 드립니다. 기뻐하시고 흠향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잘 새겨지길 원합니다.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삶의 기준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가 오늘을 살아가는 큰 힘과 능력을 얻을 수 있는 귀한 말씀이 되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심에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은 큰 복을 받은 민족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의 곁을 떠나서 우상을 섬기며 온갖 죄악을 또 세상의 욕심을 따라 살았던 것입니다. 그 결과 온 사회는 부패와 어두움이 가득했습니다. 병든 사회가 됐습니다. 그들의 삶은 패전국의 종살이와 같았으며 비참함 그 자체였습니다. 바로 그때에 호세아 선지자는 민족의 살 길이 바로 우상에서 떠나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길이라고 호소했습니다. 일 절은 말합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기서 돌아간다는 말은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는 회개입니다. 회개라는 말은 히브리어로 슈브인데 두 가지 개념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떠남과 향함입니다. 한문, 한문으로 풀이를 하면 회개는 뉘우칠 회와 고칠 개, 그래서 뉘우치고 돌이켜 다시는 죄를 범하지 않도록 고친다는 것입니다. 지금의 잘못된 모습이나 상태에서 완전히 돌아서는 것을 말합니다. 그것은 곧 끊어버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 앞에 합당치 못한 죄악, 하나님을 멀리 떠나 즐기던 옛 습관을 단호하게 끊어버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에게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회개는 구체적인 결단과 함께 구체적인 행동이 반드시 따라갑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에 보면 아버지에게로 돌아온 탕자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탕자는 자기의 잘못을 뉘우칠 뿐만 아니라 그 현장을 박차고 일어나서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이런 구체적인 행동이 없으면 회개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또 하나 하나님께로 돌아가자는 말은 믿음을 회복하자는 이야기입니다. 첫사랑을 회복하라는 말입니다. 나태한 믿음, 잠든 믿음을 깨우고 회복하라는 이야기입니다. 이스라엘의 모든 문제의 원인은 하나님에게서 멀어지는 것입니다.
그것을 해결하는 길은 당연히 하나님에게로 다시 돌아가는 것입니다. 회개하는 일입니다. 믿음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일들만 골라서 하자 하나님께서 이 백성들을 치료하기 위해서 그들에게 고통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호세아 선지자는 외칩니다. 고통 속에서 하나님을 깨닫고 떠났던 하나님께로 돌아가자는 것입니다. 왜 여호와께로 돌아가자고 했을까요? 오늘 본문은 말합니다. 그 백성의 찢겨진 상처를 싸매어 주시기 때문에 하나님께로 돌아가자라고 말합니다. 본문 일 절에 이렇게 얘기하죠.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오라, 떠난 하나님에게로 다시 돌아오라는 말씀입니다. 돌아간다는 것은 떠난 그 자리 원점으로 되돌아온다는 것을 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외면했습니다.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 찢기고 얻어맞고 상처투성이가 되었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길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이라도 돌아오면 고치시고 싸매시고 치료해 주시겠노라고 약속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우리도 죄를 범하고 하나님을 외면하면 또 하나님을 떠나서 살면 우리의 영혼과 육신은 찢어지고 찢겨나가며 상처받고 나, 나의 삶, 우리의 삶이 힘을 잃고 능력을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사 장에 수가성의 여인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여인은 상처가 많은 여인입니다. 부끄러운 과거의 상처 때문에 아무도 바깥 출입을 하지 않는 뜨거운 한낮에 우물가에 나와 물을 퍼올리고 있습니다. 한낮의 뜨거운 태양보다 더 고통스러운 것은 지독한 외로움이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녀의 고통을 귀담아 들어줄 이웃이 그녀에게는 없습니다. 오히려 그녀와 이야기하는 것만으로 수치스럽게 생각하는 사람들의 따가운 시선이 그녀를 더 불편하게 만들었을 것입니다. 더 큰 아픔은 그녀에게 이제 소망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이 여인을 만나 주셨습니다. 그것도 예전에 사귐이 있었던 친구처럼 다정하게 말입니다. 그리고 그녀의 마음의 상처를 만져주셨습니다. 치료해, 치료해 주셨던 것입니다. 다시 마을 사람들 앞에 설 수 있게 하셨습니다. 예배하기 위해 하나님 앞에 다시 설 수 있도록 치료해 주신 것입니다. 우리는 영혼과 육체가 연약한 존재들입니다. 그래서 쉽게 죄에 노출되고 영과 육이 상처를 받습니다. 그 상처가 우리를 아프게 하고 우리 인생을 무너뜨리고 있는 것입니다.
이 상처를 치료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상처는 사람의 힘으로는 고칠 수가 없습니다. 또 이 상처를 치료하는 약도 존재하지가 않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말합니다. 내 상처를 싸맬 약이 없도다. 인간의 상처는 어디에서도 치료받을 수 있는 곳이 없습니다. 그런데 또 이사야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증언합니다. 여호와께서 그 백성의 상처를 싸매심에 그들의 맞은 자리를 고치시는 날에는 달빛은 햇빛 같겠고 햇빛은 칠배가 되어 일곱 날의 빛과 같으리라고 말씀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치료의 하나님이십니다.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육 절에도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하나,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맞습니다. 우리 주 여호와 하나님은 치료의 하나님이십니다. 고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상처를 싸매시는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영혼의 상처, 마음의 상처, 육신의 상처를 싸매시고 고치시고 치료하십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는 이렇게 노래합니다. 여호와께서 상심한 자를 고치시며 저희 상처를 싸매시는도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지금 여러분들을 초대하고 계십니다. 내게 돌아오라, 내가 너를 낫게 하리라. 여호와께로 돌아가는 길이 모든 상처를 치료받는 가장 최고의 최선의 방법입니다. 회개해야 합니다. 믿음을 회복해야 합니다. 처음 사랑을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하나님께 돌아가는 일입니다. 여호와께 돌아가야 될 두 번째 이유는 죽은 데서 살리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며 제삼 일에 우리를 일으키시리니 우리가 그 앞에 살리라고 말합니다. 죽은 데서 살았다는 것은 모든 생명과 소망이 그에게 주어졌다라는 것입니다. 죽음이라는 것은 모든 것이 끝장나는 것을 말합니다. 죽은 사람과 산 사람은 극명하게 다릅니다. 죽은 이는 말이 없습니다. 아무리 중요한 말이라도 죽은 이와 대화는 불가능한 것입니다. 또 죽은 사람은 느끼지 못합니다. 아름다움도 즐거움도 기쁨도 슬픔도 괴로움도 그 어떤 감각도 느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죽은 이와는 관계를 맺을 수가 없습니다. 죽은 이와 어떤 거래도 불가능합니다. 약속을 정하거나 이행할 수도 없습니다. 페이스북에 친구가 될 수도 없고 카톡 친구도 될 수가 없습니다.
죽은 이는 이렇게 세상의 모든 걸, 모든 것으로부터 멈춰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미 허물과 죄로 인해서 죽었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생명의 본질이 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로 돌아가지 않고는 생명이 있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없는 곳에는 생명이 없고 영생도 없습니다. 우리가 왜 여호와께로 돌아가야 합니까? 죽어버린 우리를 살리시겠다고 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호와께로 돌아가는 길만이 우리가 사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안에 있는 삶이 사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안에 있는 삶이 나라가 잘되고 가정이 잘되고 하나님 안에 있는 삶이 복된 삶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갈 때 하나님께서 죽어가는 영혼을 다시 소생시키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도의 삶에는 죽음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성도의 죽음을 잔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는 사람은 곧 깨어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일 절에 너희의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더라 말씀하셨습니다. 사실 우리 인간은 이미 허물과 죄로 죽었던 자였습니다. 이미 사망 선고를 받고 우리를 살리신 이가 예수 그리스도라고 성경은 증언합니다. 이틀 후에 살리시고 삼 일에 우리를, 우리를 일으키신다는 말씀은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고 이틀을 어두움에 삼 일 만에 부활하심을 예언한 말씀입니다. 주님의 부활은 바로 우리의 부활을 말합니다. 주님의 부활은 우리를 살리는 부활입니다. 오늘 우리는 살았는데 왜 죽은 자 같이 삽니까? 하나님을 멀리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없이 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떠나 살기 때문에 죽은 자와도 같이 살아가는 것입니다. 말씀대로 살지 않고 믿음대로 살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살았는데 죽은 자와 같습니다. 죽은 자처럼 생명도 능력도 아무런 반응도 없습니다. 죽은 자 같이 살지 말고 산 자와 같이 살아야 합니다. 예수 안에 있는 자는 살리심을 받은 자들입니다. 예수 안에서 구원을 받은 자입니다. 예수 안에서 영생을 얻은 사람들입니다. 생명 안에 있어서 삶이 역동적으로 살아 움직여야 합니다. 삶에 능력이 있어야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로 돌아가면 삽니다. 예수 안에 있으면 살아난다는 것입니다.
여호와께 돌아가야 될 세 번째 이유가 있다면 어두움에서 생명의 빛이 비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삼 절은 증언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오심은 새벽빛같이 일정하니 했습니다. 어두움은 죽음을 뜻합니다. 그러나 빛은 생명을 말합니다. 우리 주님은 영원히 세계를 비치시는 빛이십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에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두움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 요한복음 일 장 오 절에 보니까 빛이 어두움에 비침에 어두움이 깨닫지 못하더라고 말했습니다. 우리 주님은 생명의 빛으로 이 땅에 비추고 있습니다. 전적으로 부패한 사람들은 어두움에 속해 있습니다. 그래서 깨닫지 못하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이 빛으로 오셨습니다. 우리에게는 이 빛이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빛을 받으면 그 빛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빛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에 주님의 빛이 비추면 여러분의 마음이 여러분이 만나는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의 빛이 되어 비춰질 것입니다. 여러분의 얼굴에 주님의 빛이 비추면 여러분의 얼굴을 주님의 인자하심을 나타내는 얼굴이 되는 것입니다. 만일 여러분의 생각 속에 예수님의 빛이 비춰진다면 여러분의 생각은 항상 아름다움으로 빛날 것입니다. 우리의, 우리를 세상의 소금과 빛이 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어두운 생각에 주의 빛이 비춰달라고 기도해야만 합니다. 우리 어두운 발길에 주님의 빛이 등불이 되어달라고 기도해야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항상 태양처럼 정오의 빛처럼 햇빛보다 더 밝은 주님의 빛을 받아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여호와께 돌아가야 할 이유는 땅을 적시는 축복의 비를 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삼 절 하반절에 보니까 이렇게 얘기합니다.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리라 그랬습니다. 이스라엘 땅 대부분은 빗물에 의해서만 과일과 곡식을 심어 재배하는 농경 방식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비를 주시겠다 하는 말씀은 하늘에서 내리는 비에 대한 의존도가 절대적인 이스라엘의 백성들에게 가장 복이 되고 복이 되는 말씀입니다. 에스겔서 삼십사 장 이십육 절에 보니까 내가 그들에게 복을 내리며 내 산 사면 모든 곳도 복되게 하여 때를 따라 비를 내리되 복된 소낙비를 내리리라고 말씀했습니다. 이 가나안 지역에 내리는 비는 시월과 십일월에 내리는 이른 비와 일월과 이월에 내리는 겨울비, 그리고 삼월과 사월에 내리는 봄비를 포함한 늦은 비가 있습니다. 이렇게 적당한 시기에 비가 내려주지 않는다면 농사는 실패할 수밖에 없고 곧 기근으로 다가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때를 따라 주시는 비는 제때에 그 시기를 따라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면 우리에게도 이 축복의 소낙비가 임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기를 원하십니다. 민수기 육 장 이십사 절은 말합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라고 말씀했습니다. 또 히브리서는 이렇게 증언합니다. 내가 반드시 너를 복주고 복주며 너를 번성케 하고 번성케 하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호와께 돌아가야 합니다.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을 여호와께 내려놓고 회개해야 합니다. 믿음이 회복되어야 합니다. 처음 사랑으로 돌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상처를 고치시고 치료하시고 싸매어 주십니다. 죽음이 생명으로 바뀌어 됩니다. 하나님께 돌아가면 살아납니다. 생명의 빛으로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 축복의 소낙비를 내려주십니다. 하나님께로 돌아갑시다. 우리의 모든 죄를 회개하는 것이 우리의 임무요, 우리의 지금 해야 할 일입니다. 믿음을 회복하고 처음 사랑으로 돌아가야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받고 이 땅에서 위대하고 아름다운 삶을 살아드리는 주님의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의 죄를 하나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죄로 죽을 수밖에 없는 저희들을 이 땅에서 자녀 삼아 주시며 저 천국을 바라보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이 놀라운 은혜를 잃어버리지 않도록 우리의 심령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의 연약함 중에 강함이 되신 우리 주님, 살리시는 주님께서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다시금 하나님의 복 가운데 누림을 경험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아버지 하나님께 간절히 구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셨던 때를 따라 주셨던 그 아름다운 비를 우리에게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거룩하심을 덧입고 천국 백성의 삶을 살아드리는 주의 백성들이 다 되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은혜 주심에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